이거 지금 저 지금 경포대 혼자 있거든요? 와, 정말 예쁘다. 잠시만, 나 이거 렌즈 좀 닦을게. 가운데까지 걸어갈 거거든요, 제가? 아, 혼자 뭐 하냐고? <laughs> 나 혼자 여기서 쭈그려 있잖아. <laughs> 아, 엄마 친구분들이랑 그거 간다고 하셨거든요. 그, 뭐야, 커피. 아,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어?
미르별님이 이백 캐시를
뭐야, 비제이예요?
네?
후원하였습니다.
비제이예요?
네.
저도 인사할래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경포대 이승우입니다.
네.
별로 댓글이 별로 안 나오는데?
아니, 네. 네.
경포대 이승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 별로 유명한 비제이 아니에요.
아, 그래요?
네, 지금 팔십팔 명밖에 안 보고 있어요.
경포대를 모르시네, 이분은.
아, 경포대를 어떻게 모르지? <laughs>
이승우 닮았어요?
이승우요? 이승우가 누구지? 아, 아, 열심히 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아, 빨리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나 알아봤어. 나 알아봤어. 박민정 아니냐고 막 나 알아봤어.
비아버니
야, 이게 장난하냐고. 내가 어떻게 이렇게 하고 방송을 해.
끝까지 힘내요님이 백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아, 야, 웃지 마, 진짜. 하지 마라, 진짜. 죽여버릴 거야. 부산.
민정이 의부처님이 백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이분이 박민정이에요.
하지 말라고. 하지 말라고. 응? 응? 어, 진짜 뭐 한다. 한다, 뭐 한다. 어. 야, 저긴 안 되겠다. 저기 사람 너무 많아. 여기 너무 관종이다. 저기 돌아가. 돌아가, 돌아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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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에바야. 에바야, 에바. 저기 뭔가 되게 어마무시한 걸 하고 있는 것 같으니까 도망갈게요. 아, 저런 거 하네. 응. 아, 여러분 이거 알아요? 이번에 그 경포대에 새로 생긴 호텔 있거든요? 네, 여기를 예, 예약할라 했더니 글쎄 일 박에 거의 백만 원 돈이 돼서 하지 못했어. 저런 거 다 그냥 아무것도 안 할래, 그냥. <laughs> 내 꿈은, 내 꿈은 뭐였냐면은 되게 여러 사람 인터뷰하는 꿈이었는데 아무도 나한테 말 안 걸어. <laughs>
습니다.
경포대에서 하고 있는 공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어, 되게 열심히 지금 약간 외국인 언니들이 기수대 약간 이런 거 같기도 하고요. 어, 멋있다. 응. 집에 갈게요. 그냥 저 호텔 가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뭐야. <laughs> 아, 엄마 언제 올 거야? 어? 어디 어디? 어디? 저기에서 차를 마신다고? 아, 진짜요? 아, 이거 숙박도 안 하면서 구경?
인터뷰해야 된대 이모.
아, 진짜? 나 그냥 집에 갈라고, 엄마. 호텔 가서. <laughs> 아니, 엄마, 나 호텔 가, 갈게. 가서 나 그냥. 네? 어디요? 아, 저기 호텔 커피요? 저 그냥 집에 가서 맥주 한잔 하려고. 이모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실시간이야, 실시간.
<laughs> 네, 실시간이에요.
민정이 많이 봐주세요.
<laughs> 아, 모두 고마워. 커피 마시고 와. 음. 아이고. 저, 아! 아, 나 진짜 짜증나. 야, 배는 진짜 이만큼씩 계속 펄럭거려요. 볼래? 가만히 있잖아? 아니, 배가 펄럭거리는데 분명히. 이거 봐! 엄마, 깜짝 이렇게 된다니까. 계속, 계속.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계속 이렇게 된다고. 장난하나 봐.
민정이 의갱돌림이 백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대박이다, 박민정입니다.
여기선 태국별 알아보는 사람 없나요? 민정이 의부처님이 백 캐시를 후원하였습니다.
여기 대박.
말 좀 걸어주세요.
말 좀 걸어주세요. 어? 어, 타도 되나? 타도 돼요? 저 안 젖었어요, 옷. 바닷물 안 들어갔다 왔거든요. 음, 아, 여기 지금 경포호수 보이시나요? 되게 아름다운데 사실 나도 안 보여. 다 꺼졌네요, 불이. 이게 저 뭐야? 뭐 하고 있어? 보이나? 뭐 하고 있어?
기사님 저기로 가주세요.
<laughs> 아, 저기 지금 겁나 핫한디? <laughs> 가야 될 각인데? 감사합니다. 여기요. 아이고. 아, 무거워. 무거워. 이거 음료수 너무 무거워. 아, 더워. 나 몇 층이었지? 십오 층이었나? 십육 층이었나? 자, 카드 엽니다. 띵동. 어, 우선 <laughs> 이 신발은 엄마 아빠 제가 신었던 거라 좀 더럽고 여기 이렇게 거울이 있는데 여기 꼬라지가 약간 좀 그렇고, 그니까 이거 아까 내가 화장을 했던 흔적입니다. <laughs> 그리고 저기 저렇게 내가 어 뭐야 힐에서 보다 내려가니까 너무 짧잖아 다리가. <laughs> 이렇게 있어야겠어. 자, 그리고 밖에를 이거 왜 안 열려? 아, 잠깐만. 아, 씨. 이렇게 여는 거 아닌가? 어, 이렇게 여는 거잖아. 아! 뭐야?
왜 이러는 걸까요?
잠시만요. 야, 이렇게 여는 거 아니야? <laughs> 아, 네, 여기 열면 바다가 보여요. <laughs> 여기 이따 엄마 아빠가 잘 방이고. <laughs> 저희 아빠는 흡연을 하시는데 분명 아빠가 아! 이게 뭐야! 아, 못 본 척해, 제발. 못 본 척해. 아, 제발. 아, 너희에게 내 모든 걸 들켰어. 맞아요. 저건 뽕이랍니다.
응, 이거 잠옷이야. 짠. 개 귀엽지? 안 귀엽나? 귀엽지? <laughs> 귀엽지?
<laughs> 뭐 아니, 뭔가 되게 유머 아니면은 약간 좀 가정 뭐 가정 뭐
이 느낌 정말 딱이야. 같이 놀아. 아. <laughs> 너도 이쪽으로 와. 아. 별빛 조명 아래서.
약간 졸린 것 같아.
대헷.
여러분 안녕. 뭐야? 이거 뭐야? <coughs> 여러분 안녕히 주무시고. 아, 에? 그죠? 괜찮아요? <laughs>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I love you. I love you.